십사 점 일구 패치 본섭 적용. 스플릿 쓰리의 시작을 알리는 초대규모 패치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번 패치에서는 일단 챔피언이 단 네 명만 변경이 되고 신발, 룬, 기본, 서사, 전설 아이템이 포지션별로 전부 패치됩니다. 또한 스플릿 쓰리 시작 시간, 편의 기능, 신규 기능, 변경되는 기능, 와드 관련 경험치, 감정 표현 등도 대규모 패치가 되는데 저와 함께 하나씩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챔피언의 변경사항입니다. 블라디미르만이 너프가 되고 크산테, 엘리스, 트리스타나가 조정됩니다. 첫 번째, 블라디미르는 W 스킬의 변경사항이 적용됩니다. 미니언 대상 회복량 너프, 회복량 관련 tooltip 명시 내용이 있죠. 두 번째, 크산테가 리워크 되는데 사실상 리메이크급으로 대규모 패치됩니다. 일단 공격 사거리는 감소가 되고 패시브 피해량 관련 수치 조정, 신규 효과 추가, 총 공세 시 고정 피해를 입히지 않는 내용과 피해량이 증가하지 않는 내용, 표식이 부여된 대상에게 추가 공격 사거리를 얻지 않는 부분이 패치되었습니다. 다음 Q스킬에서는 마나 소모량이 변경이 되었고 피해량의 수치도 변경이 되었는데 공격력의 사십 퍼센트라는 효과는 빠진다고 하죠. 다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증가하고 총 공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변경이 됩니다. 다음 스킬의 사용 시간 수치도 변경이 되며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 총 공세 시 적을 둔화시키는 효과가 추가되고 앞으로는 더 이상 총 공세 시 스킬 사용 시간이 감소하지 않으며 Q스킬이 초기화되지 않는다는 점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타격 판정 범위 관련해서도 패치가 되었죠. 다음은 W 스킬입니다. 먼저 피해량이 변경됩니다. 수치는 증가가 되는데 뒤에 붙어있는 내용이 변경이 되죠. 다음 쿨타임이 감소가 되고 최소, 최대 스킬 사용 시간이 감소가 되며 기절 지속 시간은 변경이 됩니다. 또한 총 공세 시 받는 피해량 감소 수치가 증가하게 되며 조건부 관련해서 내용이 많이 변경되는데 몬스터를 상대로는 최대 이러한 수치의 피해량을 입히게 되고 이제부터 최대로 충전을 하지 않을 시에는 일부 거리만 이동을 하게 되며 방향도 변경할 수 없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총 공세 시 스킬이 더욱 빠르게 충전이 되지 않으며 총 공세 시 피해량만큼 추가 고정 피해를 입히게 되죠. 다음은 E 스킬입니다. 쿨타임 시간 감소, 돌진 속도, 아군 대상 돌진 속도, 총 공세 시 돌진 속도 모두 변경, 그리고 총 공세 시 스킬의 쿨타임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며 더 이상 총 공세 시 돌진 사거리 증가는 사라지고 기본 공격을 초기화하지 않으며 벽을 넘을 수 없도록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R 스킬입니다. 피해량과 후속 피해량의 수치가 변경이 되며 총 공세 지속 시간은 감소합니다. 다음 공격 속도는 크게 증가가 되며 방어구 관통력과 피해 흡혈이라는 효과가 추가가 된다고 하죠. 그러나 더 이상 추가 저항력에 비례한 공격력을 제공하지 않으며 체력 회복 관련해서도 삭제, 스킬이 일찍 종료하는 게 불가능하게 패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엘리스의 변경사항입니다. 패시브에서 새끼거미 재소환 시 최대 체력 회복, Q스킬 시전 시 새끼거미가 적에게 뛰어들게 되죠. 그 다음 Q스킬에서 엘리스가 닿을 때까지 잠시 동안 대상이 드러나게 되며 E 스킬 고치 상태에선 기절과 동일한 지속시간 동안 은신 유닛을 드러내고 스킬 사용 시 점멸을 통한 고치의 방향을 바꿀 수 있게 패치가 되었습니다. 다음 E 스킬 줄타기에선 엘리스의 하강 관련한 패치가 이루어졌죠. 마지막 R스킬의 쿨타임이 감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변경될 챔피언은 트리스타나입니다. 기본 스탯이 다수 변경됩니다. 공격 사거리 증가, 공격력 증가, 공격력 증가량은 감소, 체력 재생 수치 감소, 방어력 증가량 감소, 공격 속도 개수는 증가가 되었습니다. 다음 패시브의 추가 사거리 수치는 감소, Q스킬의 공격 속도는 증가가 되었고, 다음 W스킬의 둔화 수치 감소, 둔화 지속 시간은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 피해량의 수치는 변경이 되었고 추가 공격력 수치는 추가되었습니다. 다음 E스킬에서는 기본 지속 효과의 폭발 피해량 감소, 사용 시 피해량 수치가 변경이 되었죠. 그리고 치명타 개수의 수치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R스킬에서는 신규 기절 효과가 추가되었고 쿨타임 시간 감소, 피해량 수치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챔피언의 변경사항이었고 지금부터는 아이템 대규모 변경점입니다. 이 부분은 오늘 올라온 업데이트 내용으로 전부 수정했으며 최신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하나씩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많기에 아이템 파트만 큼지막하게 언급을 하고 보이스 없이 화면을 띄워놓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장화의 변경사항입니다. 총 네 가지가 포함이 되었는데 헤르메스의 발걸음, 광전사의 군화, 판금 장화, 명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가 패치되죠. 비용 및 조합식 효과가 패치되었습니다. 다음은 시작 아이템입니다. 조합식에 들어가는 아이템들인데 대부분 비용이 감소되었네요. 다음은 기본 아이템입니다. 다수의 아이템이 변경이 되며 역시 비용 및 수치가 변경이 되었죠. 다음은 브루저 아이템입니다. 거의 다 너프가 되었으며 선체 파괴자는 아주 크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메이지 아이템입니다. 역시 거의 다 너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암살자 아이템입니다. 너프가 주를 이루고 있으며 세릴다와 불경한 히드라의 변경이 크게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탱커 아이템입니다. 탱커 아이템은 너프와 버프, 조정이 적절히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원딜 아이템입니다. 피바라기도 기존에는 변경이 된다고 하였는데 목록에는 없지만 라이엇이 실수로 빼놓은 걸 수도 있어서 일단 추가해뒀습니다. 이 부분은 고정 댓글에 업데이트를 해두도록 하고, 다음으로 대부분 비용이 증가했고 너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서포트 아이템입니다. 역시 대부분 너프가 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룬의 변경사항입니다. 침착, 보호막 강타, 빛의 망토, 비스킷 배달 룬이 변경되었습니다. 침착은 마나, 기력 회복 부분이 변경되었고, 보호막 강타는 체력 비율, 보호막 비율 변경, 빛의 망토는 이동속도 부분이 변경되었으며 비스킷 배달은 리워크가 되었네요. 다음은 치명적 속도의 컴백 소식입니다. 치명적 속도는 이제부터 적 챔피언을 공격할 시 육 초간 치명적 속도 중첩을 얻게 되고 근거리, 원거리에서 각기 다른 공격 속도를 부여하죠. 그리고 최대 중첩 도달 시에는 추가 적응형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또한 추적이라는 효과도 있는데 간단히 치명적 속도와 기본 공격 관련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다음은 와드 경험치 관련 내용인데요. 간단히 투명 와드 경험치, 망원형 개조 경험치가 삭제되었습니다. 자, 게임 내 밸런싱 조정 관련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은 이천이십사 스플릿 쓰리 내용인데 간단히 구월 이십오일 십이 시 영영 분 영영 초에 시즌이 시작됩니다. 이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스플릿이 나눠지는 횟수가 변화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는 추후 단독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다음은 스플릿 쓰리에 있을 여러가지 편의성 내용입니다. 먼저 아이템 예약이 가능해집니다. 상점을 열어서 아이템 빌드를 예약할 수 있으며 이는 현재 예약한 아이템, 해당 아이템을 구매하는 데 필요한 골드의 진행도와 더불어 상점을 여는 키까지 보여준다고 하죠. 골드를 획득하면 예약한 아이템의 총 가격 대비 현재 골드 보유량을 보여주는 진행도를 확인할 수도 있으며 아이템을 구매하려고 제단에 돌아오면 아이템을 예약하는 버튼이 조합 아이템을 구매하는 버튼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또한 상점에서 언제든 선택한 예약 아이템을 바꿀 수 있다고 하죠. 다음 게임 시작 직후 아이템을 깜빡하고 구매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한 패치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고 소환사 제단을 벗어나면 골드 보유량 표시가 노란색으로 번쩍인다고 하죠. 다음 물약 활용의 개편이 적용됩니다. 자신이 사둔 물약을 깜빡하고 사용하지 않고 소환사의 제단으로 귀환하는 등 여러가지 상황이 존재했었는데 앞으로는 체력이 낮고 전투 중이 아니면 해당 아이템을 사용하라는 알람이 뜬다고 합니다. 다음 정글 침투 신호가 적용됩니다. 게임 초반 정글에서 전투가 벌어질 때 신호를 보내는 새로운 체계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신호는 음향 효과, 미니맵 시각 효과 등을 동반하여 정글러가 현재 침투당하고 있음을 알려준다고 하죠. 다음 저 실수했습니다 라는 핑이 도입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는 정말 여러 상황이 발생하는데 무튼 이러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감정 표현입니다. 아직 이미지는 공개되지 않았죠. 다음 드래곤 및 바론 전령 관련해서도 배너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포탑의 브이에프엑스, 즉 시각적 효과 관련해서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중요한 내용 중 하나인데 제가 최근 거절 버튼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올렸죠. 영상을 요약해보자면 다양한 이유로 거절 버튼 스택을 초기화하지 못해 받았던 제재와 관련된 안타까운 상황에 대한 내용인데 조사를 해본 결과 약간 억울하게 오제재를 받으신 유저분들은 라이엇 고객센터에 문의를 하여 대부분 제재가 풀렸다고 하여 이 애매한 시스템 역시 고려해 문제가 되는 부분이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추후 또 문제가 발생하신다면 고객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곧 공개되는 라이엇 감 다살 스킨 시리즈 투의 스플래시 아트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명단은 음악팬 그라가스, 코스플레이어 니코, e스포츠팬 트런들, 십오 주년 시비르 이렇게 있으며 조금 더 고화질 본으로 공개된 인게임 영상도 첨부하겠습니다.
다음은 티모의 에이에스유 업데이트 추가 내용인데 변경되는 스플래시 아트 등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달해드릴 내용이 너무 많았네요. 아, 그리고 이천이십사 월즈 주제곡이 공개가 되었는데 음, 네, 이는 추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아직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릴 유의미한 영상들이 업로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하여 최대한 빠르게 제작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